오늘은 2020 고통의 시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을 고통의 시작의 연도라고 하는지 그 근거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첫 번째는 1290년 예언, 다니엘서 12장에 있는 1290일, 1335일 예언의 끝지점이 2020년인 거예요. 1290년 예언의 출발점은 매일 드린 제사가 폐해지는 때죠. 그때가 605년도거든요. BC 605년도인데 처음 제1성전이 무너지면서 매일 드리는 제사가 끊어진 때가 BC 605년도예요. 그때부터 1290년, 1335년을 계산해 보면 정확하게 2020년이 나와요. 다니엘서에 이 1290, 1335일 이 예언을 넣어놓으신 이유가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예언을 주셨다고 믿는 거예요. 이 예언을 계산해 봤더니 딱 2020년이 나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이 2300주야 예언이죠. 2300주야가 끝나면 성소가 정결하게 되는 거예요. 무너졌던 제2성소가 이 성전이 세워진다는 것을 얘기해주는 예언이 2300주야 예언이에요. 제3성전이 세워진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 이해가세요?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얘기는 예수님으로부터 끊어졌던 이스라엘이 다시 예수님께로 붙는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다르게 얘기하면 뭐냐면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찼다는 얘기예요. 그게 2300주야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2300주야의 끝지점이 2020년이에요. 왜냐면 이 8장에 보면은 내 나라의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는 말씀이 있어요. 그렇죠? 적그리스도는 아무 때나 세상에 나오진 못해요. 당당한 평야 조약을 가지고 나올 때는 2300주야 끝날 때란 말이에요. 2300주야가 끝나면 뭐가 세워진다고요? 제3성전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때 내 나라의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올라오죠. 제3성전이 세워지는 때랑 적그리스도가 올라와서 7년 환란 시작하는 때랑 같은 때죠. 그래서 2300주야 끝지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환란의 시작을 알려주는 예언인 거죠. 2300주야 예언도. 그런데 왜 2020년이냐? 이것도 계산해봤죠. 여기서 내 나라 마지막 때에 누가 올라와요?
적그리스도가 올라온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면 네 나라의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네 나라의 시작때를 알면 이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2020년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네 나라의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죠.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그 시점과 제3성전이 세워지는 시점하고 똑같은 거예요. 8장에 그걸 같이 얘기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출발점이 몰랐단 말이에요, 그동안에는. 그런데 아주 단순했죠. 아주 간단하죠. 답이 여기 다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걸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전체적으로 다 연구해 본 결과 이 제3성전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제3성전이 세워질 때 적그리스도가 올라온다는 것도 알기 때문에 이게 계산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거를 모르면 계산이 안 나와요. 내 나라가 뭔지 알지도 못해요. 그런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그림을 보니까 이게 딱 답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 나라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올라온다는 건 내 나라 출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내 나라가 다 건국한 그때가 2300주의 시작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를 8장에 다 기록해 놓으셨죠. 그래서 네 나라가 다 건국한 연도를 봤더니 BC 281년도죠. BC 281년도. 그때부터 2300년을 와봤더니 몇 년이에요? 2020년이 정확히 나오는 거예요. 이게 1290년도도 역사적으로 BC 605년도에 매일 드리는 제사가 폐해졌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 정확해요. 역사적으로 기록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때부터 1291, 1331 왔더니 2020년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8장에 네 나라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2300주야 끝날 때 성소 제3성전이 세워진다는 말씀을 해 놓으셨는데 그 네 나라 시작할 때 BC 281년부터 2300년을 더했더니 정확하게 2020년이 나오는 거예요. 한 개가 그렇게 2020년 나오기도 어려운데 두 개가 다, 이 두 예언이 다 2020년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2020년이 고난의 시작의 연도라고, 고통의 시작의 연도라고 그렇게 우리가 예상해 보는 거예요. 그렇게 예상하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